옷은 정말 예쁩니다. 나시인데도 한 2만원? 3만원? 이렇게 하더라고요. 나 이너 나시인데 그렇게 주고 사기에는 좀 아까운 거예요. 끈의 느낌이 굉장히 뭔가 기름때 <laughs> 하지만 의도된 거라는 거.
안녕하세요, 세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에 예고한 대로 상의 하울편을 들고 왔는데요. 저번에는 지그재그 에이블리였다면 이번에는 자라와 테무까지 합해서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게요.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저는 여름이 참 좋기도 하지만 여름 옷을 입을 때 제일 고민인 것이 바깥 안에 기온차더라고요. 왜냐하면 안쪽에는 에어컨이 빵빵해서 춥다고 느낄 때도 있는데 밖에는 너무 덥잖아요. 그래서 저는 정말 좋아하는 조합이 나시 플러스 가디건 조합이거든요. 이런 얇은 가디건을 입으면 햇빛도 막아주잖아요. 그래서 조금 덜 덥게 느껴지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나시 쇼핑을 조금 했습니다. 지금 입고 있는 나시가 그 첫 번째 제품입니다. 이거는 홀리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고요. 가격도 굉장히 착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디자인을 보면 halter neck 라인인데 여기가 겨드랑이부터 싹 올라가면서 부유방을 싹 가려주는 그런 나시더라고요. 두께감은 굉장히 얇았어요. 그래서 그런지 제가 방금 니플 패치를 붙이고 입어봤거든요. 그러니까 비치더라고요. 그래서 니플 패치와 단독으로 입는 것은 약간 나 여기 있어요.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이렇게 등에 천조가리 하나 없어진다고 그게 그렇게 시원할 수 있겠어? 싶을 수도 있지만 시원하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테무에서 구매한 이 레이스 나시인데요. 가격이 너무 착하더라고요. 사실 한국에서 이런 나시 살려면은 그래도 저는 10,000원 넘게 주고 샀어야 됐던 것 같거든요. 그리고 약간 좀 퀄리티 더 좋은 걸 가고 싶다 그러면 나시인데도 한 2만 원? 3만 원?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이너 나시인데 그렇게 주고 사기에는 좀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테무에서 좀 비슷한 게 있을 것 같아서 좀 찾아봤는데 이 친구가 괜찮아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이런 꽈배기 디테일도 마음에 들고 원단이 도톰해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꽤 많이 입었는데도 아직 이염이나 늘어짐 그런 게 없어요.
근데 이 친구는 단독으로 입으니까 조금 부담스러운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꼭 가디건과 걸쳐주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쇼츠로 한번 보여드리려고 입었는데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못 올렸거든요. 러블리한 느낌을 내고 싶을 때 이너 나시로 딱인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제가 자라에서 구매한 나시인데요. 뭔가 이 느낌이 되게 쇠 같은 거예요. 그래서 마음에 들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가격은 4만 원대에 구매를 했던 것 같고요. 처음에 멀리서 봤을 때 뭔가 요 어깨끈의 느낌이 굉장히 뭔가 기름때에 절여진 느낌인가?
그래서 조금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착용을 했을 때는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저는 스트레이트랑 웨이브에 살짝 걸쳐진 체형인데 스트레이트 분들은 이렇게 가슴이 좀 시원하게 파진 걸 입어야 좀 더 날씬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다음 이 친구도 제가 자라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지금 화면상으로 봤을 때 살짝 제 배가 너무 이 핏이 나갈 수 있을까 살짝 걱정은 되긴 합니다. 그리고 팔도도 살짝 부담스러워서 제가 이런 볼레로를 착용을 했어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옷은 정말 예쁩니다. 제 말을 믿어주세요. 이 친구는 아까 소개해드린 홀리 나시에 비해서 겨드랑이보다 훨씬 더 안쪽으로 커팅된 라인이라서 부유방은 지켜주진 못합니다. 일반 속옷을 입으면 이 어깨 끈 라인이 다 보일 것 같거든요. 오프숄더 전용 브라를 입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런데 목 라인이 조금 더 가깝게 올라와 있고 조금 더 핏한 느낌이라서 뭐 노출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 특히 여름에는 자주 빨아도 손상이 없는 원단을 가진 것들이 중요하다 보니까 도톰한 것들이 세탁을 해도 변형이 제일 없더라고요. 잠깐! 그럼 그 볼레로는 어디 거예요? 라고 물으시는 분 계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지금 볼레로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정말 좋아하는 볼레로인데요. 얇은데 까슬거림 없고 쫀쫀하게 잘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얘는 제가 검정으로 너무 잘 입다가 마음에 들어서 아이보리도 하나 더 샀어요. 어깨 부분이 이렇게 막 늘어나요. 근데 리뉴얼이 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늘어진 걸 주신 건지 모르겠지만 검정이 아이보리보다 조금 더 쫀쫀한 느낌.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구매하신다면 블랙을 추천드립니다. 굉장히 부드럽고 빨래를 했을 때도 빨리 말라서 저는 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 굳이 단점을 뽑으라면 이 등 뒤가 완전히 가려지지는 못해요. 이렇게 반쯤만 가려지는 형태인데 그래서 배에는 조금 힘을 주고 있어야 된다는 점. 그게 좀 단점이긴 합니다. 그래도 그걸 제외한다면 이렇게 손끝까지 내려오는 긴 기장에다가 피부 자극 없는 원단에 가격도 착하거든요. 그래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볼레로를 만든 곳이 데비웨어라고 스포츠웨어를 만드는 곳이거든요. 요가랑 필라테스 할 때 입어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다음은 제가 홀리에서 구매한 이 탑인데요. 무신사 뷰티 페스타를 갈 때 이걸 입고 갔는데 무늬가 많더라고요. 밑단으로 이렇게 절개가 들어가 있는데 절개 부분이 조금 더 허리를 잘록하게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단점은 얘가 조금 생각보다 얇더라고요. 그래서 몸매 보정은 되지 않는 것 같았어요. 그게 조금 아쉬웠고, 그리고 입을 때 이게 계속 내려가서 신경을 써줘야 될 것 같더라고요. 지금도 이렇게 자꾸 내려가거든요. 예쁘긴 한데 조금 손이 많이 가는 옷인 것 같습니다. 얘도 니플 패치는 절대 안 되고요. 오프숄더 전용 브라를 추천드립니다. 옆면에 달린 요 단추 디테일 덕분에 조금 마린 룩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추천합니다.
다음은 티셔츠인데요. 오늘 제가 소개하는 유일한 티셔츠입니다. 히프네틱에서 구매한 상의인데요. 이런 디자인은 시중에 많이 나와는 있지만 한 끗 차이로 달라지는 것들이 정말 많은 그런 티셔츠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1번 목 라인, 요게 너무 딱 붙으면 목이 좀 짧아 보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팔뚝에 여유가 없으면 딱 붙으면서 그 남자 머슬핏처럼 부담스러운 느낌을 줄 수도 있다. 그래서 요런 팔 부분이 조금 넉넉하게 나오는가도 체크를 해야 되고요. 3번 밑단 부분이 싼 티가 나지 않으면서도 날씬하게 보이는가, 이게 중점인 것 같은데 이 세 개의 포인트를 고려할 때 이 티셔츠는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굴림 처리가 되어 있고 비침이 많을 수 있는 색깔의 특성에도 불구하고 비침이 이 정도면 굉장히 양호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추천! 다음은 긴팔티로 넘어왔는데요. 얘는 시스루 긴팔티입니다. 근데 제가 얘를 에이블리에서 10,000원대인가? 구매를 한 것 같은데 테무에서도 비슷한 상품이 싸게 팔고 있더라고요. 똑같은 상품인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를 원하시면 테무에서 구매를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까 소개해드린 나시랑 같이 매치를 했어요. 얘는 시스루라서 일부러 비치게 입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안쪽에 조금 스포티한 그런 브래지어나 아니면 요렇게 나시랑 같이 매치를 해주는 게 예쁠 것 같더라고요. 비침은 조금 심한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손가락 비침 정도 보이시나요? 블랙 색상이 이렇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밝은 색상은 심할 것 같다는 게 저희 의견입니다. 그리고 기장도 시스루에 크롭까지 더해지면 살짝 부담스러웠을 것 같은데 골반 라인까지 길게 내려와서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 긴팔티 친구는요. 흰색 아이보리 색상인데요. 딥 V넥이 스트레이트 체형인 저한테는 날씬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마음에 들었고, 한 가지 아까 보여드렸던 티셔츠와 다른 포인트는 이렇게 backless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포인트가 있고, 그런데 이거는 안 좋은 점이 이 backless의 선이 속옷선과 딱 걸치더라고요. 속옷을 굉장히 신경 쓰셔서 입어주셔야 됩니다. 비쳐도 상관이 없는 그런 예쁜 브래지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캘빈 뭐 그런 거를 입거나 나시를 입어줘야 룩의 무드가 완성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보풀이 잘 펴서 아쉬워요. 하지만 저는 하나 더 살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만족스러워하는 상의입니다. 질을 크게 중요시 여기시는 분이라면 조금 더 고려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은 상의는 아니지만 제가 앞전에 소개해드린 자라 나시와 함께 구매한 원피스인데요. 정말 마음에 들어서 번외로 같이 끼워 넣을게요. 세로선이 들어간 게 시선을 위아래로 확장시켜주면서 날씬해 보이더라고요. A라인으로 퍼지면서 이렇게 예쁜 라인이 만들어집니다.
사이즈는 X 스몰로 선택을 했는데 조금 더 여유있게 입고 싶으면 S 사이즈도 괜찮을 것 같았어요.
옆에서 봤을 때 막 크게 안쪽이 보인다 이런 느낌도 아니지만 조금 불안불안하다? 그런 느낌은 있어서 속옷 부분이 보이지 않게 신경을 써줘야 될 것 같았어요.
자, 이렇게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상의 하의편을 나눠서 제작했는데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을지 재밌게 보셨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래도 조금이나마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까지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